아진이를 데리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5만원권 지폐로 현금 3억 준비하세요. 경찰에 신고하면 아진이는 영원히 못 볼 겁니다.
사상 최악의 아동 연쇄 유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하나도 아닌 두 명의 아이들을 납치한 극악무도한 유괴범들. 소은은 과연 엄마의 이름으로 그들을 처단할 수 있을까요? 영화 리미트 리뷰 시작합니다. 영상 보시고 재밌으셨다면 영화관에서 큰 스크린으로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기다가 기초 화장품 세트만 같이 쓰면 돼. 내가 여기서 에센스 하나 그냥 공짜로 줄게. 너 에센스 하나 얼마인지 알아? 20만 원이야.
엄마 소은은 남편과 이혼하며 혼자 다단계까지 하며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아니야, 상관. 아니, 일단 주소 불러와. 어, 알았어. 어. 자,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친구들이랑 싸우지 말고.
밥도 잘 먹고 양치도 잘하라고?
헉! 우리 애들 천재인데.
내가 좀 똑똑해. 엄마 아들이잖아.
소은은 단 하나뿐인 아들만 보고 살고 있습니다. 사실 소은의 직업은 따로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경찰이었습니다.
이거 어제 사건 관련해서 의뢰한 위치 자료거든. 이 근처에서 유실물 같은 거 발견되면 바로 알려줘.
네, 알겠습니다.
윤소은, 너 언제까지 그 짓거리 하고 다닐 거야?
죄송합니다.
소은은 경찰을 하면서도 다단계를 해야 할 정도로 형편이 어려웠는데요. 그런 그녀가 힘을 낼 수 있었던 건 아들 다현이 덕분입니다. 여기 소은처럼 자식을 사랑하지만 유괴를 당한 연주가 있습니다.
여보세요?
아진이를 데리고 있습니다.
우리 아진이 무사한 거죠? 우리 아진이 좀 바꿔주세요. 우리 아진이 목소리 한 번만 듣게 해주세요. 거기 어디예요?
내일까지 5만원권 지폐로 현금 3억 준비하세요. 전달 방법은 내일 말씀드리죠. 혹시라도 다른 사람이 전화를 받거나 경찰에 신고하면 아진이는 영원히 못 볼 겁니다.
여보세요?
유괴범들이 원하는 건 돈이었죠.
무슨 일이세요?
네가 좀 도와줘야겠다.
네?
오늘 수연초등학교에서 이아진이란 여자아이가 유괴가 됐어. 유괴범이 아이 엄마를 협상자로 선택했는데 아이 엄마가 쇼크로 병원에 있네. 네가 아이 엄마 대역 좀 해줘야겠다.
죄송하지만 저 말고 다른 사람 없을까요?
다현이도 그 학교 다니지 않냐? 위에서 다 끝난 얘기니까 잔말 말고 합류해. 녹음 파일 보낼게.
소은은 선배 경찰에게 불려가 아이 엄마 대역을 하게 됩니다.
이쪽에 윤소은 경사가 병원에 있는 사모님을 대신해서 유괴범들이랑 협상을 할 겁니다.
아, 예, 저 잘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아진이를 구하기 위한 작업이 시작되고
범인한테 전화가 오면 이 블루투스로 실시간 연동됩니다.
남은 골든타임 48시간 중 하루가 지났습니다. 때마침 유괴범에게 연락이 오고
통신사 추적 요청해.
예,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돈은 준비됐습니까?
네, 여기 앞에 있습니다. 저기 우리 아진이 목소리 한 번만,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저기요.
유괴범이 이상한 낌새라도 알아챈 걸까요?
뭐야?
엄마, 나 빨리 집에 가고 싶어. 빨리 데리러 와.
아진아, 엄마 금방 데리러 갈게. 조금만 기다려, 알았지?
들으셨죠? 아진이는 잘 있습니다. 내일 오후 2시 인천 테크노시티역 3번 출구에서 대기하면 다시 연락드리죠. 돈은 당신 남편이 운반합니다.
아진이 제발.
금방이라도 끊어질 것 같은 통화에 경찰들은 바빠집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위치 떴어?
안양 벽산 사거리입니다.
전화 추적으로 경찰들은 위치를 알아내고 빠르게 범행 장소로 이동합니다.
어떻게 됐어? 긴장 풀지 말고 내일 준비 잘하자고. 근처에 있는 차량 블랙박스까지 다 뒤졌는데 아무것도 안 나왔대.
참으로 신출귀몰한 놈이네요. 한편 소은은 퇴원한 연주를 만나러 옵니다.
아이가 어디 아팠나 봐요.
연주를 안심시키기 위해 서로 공감할 수 있는 아이에 대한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냥 몸이 좀 약했어요. 형사님도 아이가 있으세요?
아진이랑 같은 초등학교 다녀요.
형사님, 만약 형사님 아이가 저희 아진이랑 같은 일을 당하면 어쩌시겠어요?
죽여야죠. 엄만데.
맞아요. 저라도 분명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엄마?
소은은 아들한테 걸려온 전화를 받습니다.
너 지금 몇 시인데 아직도 안 돼. 이게 혼내려고.
윤성훈 씨 맞죠? 아진이 엄마 대역하고 계시는.
네?
다현이 저희가 데리고 있습니다.
전화를 건 사람은 유괴범이었습니다.
제 부탁 하나만 들어주시면 됩니다. 아진이를 위해 준비된 3억 당신이 직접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신중하게 처신하지 않으면
유괴범은 다현이를 납치해 소은에게 협박을 합니다.
여보세요?
다현이 목숨 장담할 수 없습니다.
패닉에 빠진 소은은 곧바로 집을 와 다현이를 찾습니다.
엄마, 다현이 어디 갔어? 다현이가 없어! 내 아들 없어진 거 누구한테도 얘기하면 안 돼. 알았지?
소은은 좋은 계획이라도 떠오른 듯 다현이 유괴 사실을 숨깁니다.
알았어. 알았으니까.
다음날 정체불명의 택배가 배달됩니다.
뭐야?
그 택배의 정체는 아이의 손가락이었습니다. 와, 진짜 사람이 아니네.
저기 이것도 좀 봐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소은은 불안한 마음에 다현이가 적었던 종이를 감식반에
결과 나왔어?
예, 아진이 소지품에서 새끼손가락과 일치하는 지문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부탁을 합니다.
누구 손가락인데요?
일치하는 지문은 딱 하나 나왔습니다.
손가락은 바로
아이가 접은 색종이에서 채취한 지문이요.
다현이 것이었습니다.
너 원하는 게 뭐야?
당신 아들 손가락이야. 마취도 하고 소독도 잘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그렇게 통화가 끊기고 다시 전화가 옵니다.
준비됐지?
여보세요?
거기 책임자 좀 바꿔주세요. 더 이상 당신의 어설픈 연기는 듣고 싶지가 않네요.
말해.
지금부터 엄마 대역을 한 여자가 직접 돈을 전달할 겁니다. 부모들은 아무래도 어설퍼서 말이죠. 일단 차 이동부터 싣고 대기하세요.
유괴범은 모든 걸 안다는 듯이 말하며 전달 대상을 소은으로 바꿉니다.
다시 전화.
여보세요?
42번 국도 타시죠. 운현역 쪽으로 나오세요.
운현역으로 소은을 부르는 유괴범. 그렇게 소은을 비롯한 경찰들이 출동합니다.
여보세요.
거래 장소를 다시 말하겠다. 더 이상 연락은 없어. 동료를 잘 따돌려야 할 거야. 두 아이의 목숨이 당신 손에 달려 있으니까.
다른 장소를 받은 소은은 곧바로 이동합니다.
현금 운반 차량이 운현역을 지나 시흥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잠깐, 얘 어디 가는 거야?
소은은 유괴범이 알려준 장소에 도착했지만 거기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 앞에 돈가방 놓고 차로 가.
내 아들 어디 있어? 내 아들 어디 있어?
엄마, 내 손가락이. 엄마.
돈은 거기 두고 당장 이곳을 떠나.
소은은 화가 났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유괴범은 아이들을 인질로 끊임없이 협박을 했습니다.
최대한 멀리. 나중에 애들 있는 곳을 알려줄 테니까.
유괴범을 놓친 경찰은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유괴 사건에 투입된 윤소은 경사가 범인과 함께 공모를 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현재 수사 중인 상황입니다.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기자들은 다른 곳으로 도망간 소은을 공범으로 지목하고 성찬은 아픈 손가락 소은을 감싸는데 소은은 전국에 수배가 된 상태, 유괴범을 발견해 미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괴범들은 또 다른 범죄를 저지를 계획이었습니다.
경찰 아줌마 나타났네.
소은을 따돌리기 위해 준용과 명선은 갈라집니다. 뒤를 쫓던 소은은 준용을 발견하고 따라갑니다.
아, 씨발 진짜.
자기들을 방해하는 소은에게 명선은 짜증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죽였어야 된다니까.
이를 저질러버린 명선.
보이잖아. 잘 보인다니까.
소은은 난리통숙을 무사히 빠져나와 유괴범들을 쫓습니다. 명우는 자신을 집요하게 따라오는 소은을 죽이고 경찰의 눈을 피할 계획을 세웁니다. 저 정도면 멧돼지도 잡겠는데?
아들 찾니? 아들 찾아!
정체절명의 순간 소은은 유괴범에게서 아들을 무사히 구할 수 있을까요? 영화 리미트는 경찰이자 엄마인 소은이 유괴범들이 납치한 연주의 딸과 소은의 아들을 구하는 내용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배우인 이정현, 문정희, 진서연 세 배우가 함께 출연하는 작품으로 엄마판 테이큰이라는 평이 자자합니다. 영화를 보면서 엄마이기에 가능한 것이 아닐까 생각하며 괜시리 엄마가 보고 싶어지는데요. 추격신부터 액션신까지 눈을 뗄 수 없을 정도로 긴장감이 넘쳤습니다. 특히 러닝타임이 87분 정도로 요즘 나오는 영화들과 달리 짧은 시간 안에 엄청나게 몰아쳐서 끝까지 집중해서 봐야 하더라고요. 간만에 엄청 몰입해서 본 영화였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신스틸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아진이를 데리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5만 원권 집회로 현금 3억 준비하세요.
유괴범이 아이 엄마를 협상자로 선택했는데 아이 엄마가 쇼크로 병원에 있네. 네가 아이 엄마 대역 좀 해줘야겠다.
전달 방법은 내일 말씀드리죠.
녹음 파일 들어봤지?
네.
만약 형사님 아이가 저희 아진이랑 같은 일을 당하면 어쩌시겠어요?
죽여야죠. 엄마인데.
밑에 퀵서비스 왔습니다.
윤소은 씨 맞죠? 아진이 엄마 대역하고 계시네.
네?
당신 아들 손가락이야.
엄마 만나러 갈 건데.
너 원하는 게 뭐야?
아진이를 위해 준비된 3억, 당신이 직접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뭐야 씨.
만약에 아이가 죽어서 돌아온다면 어떡하시겠어요?
이거 반드시 내가 찾아서 죽여버릴 거야.